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진영 데스오라 다섯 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장현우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크리에이터 장현우. <laughs> 자, 그리고 현재 보이시는 진영 데스오라 열한 시에 위치한 자, 녹색 테란 진이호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이게 객관적인 전력상 그냥 누가 봐도 장현우 선수의 우위가 점쳐지는 상황인데요. 자, 진이호 선수가 어떤 돌발적인 변수, 뭐 전략적인 승부수를 걸어주면서 자, 경기를 가져가게 될지, 자, 아니면 운영, 운영형 테란으로 장현우 선수에게 맞불을 놓을지, 양 선수의 첫 번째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첫 번째 그 일 일차 대회에서는 이신형 선수와 김도욱 선수가 진짜 포스 있는 모습 보여주면서 바로 본선 진출에 확정이 되었는데, 어, 근래 테란들의 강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자, 오늘은 어떤 이 일차 경기에는 어떤 선수들이 본선 진출에 성공할 수 있을지. 자, 탐사정 끊어내고 있는 해병한기. 자, 관문 인공제어소. 자, 그리고 앞마당 멀티 가져가기 시작하고 있는 장현우 선수입니다. 아무래도 이 기본 기량 차이가 굉장히 많이 벌어지는데, 양 선수가 거의 한 천오백 점 정도의 엠엠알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그냥 무난한 운영을 현재까지는 선택하고 있는 진이호 선수고요. 이병렬 선수는 오늘 경기에 참가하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 이 경기 끝나게 되면 뭐 그룹 배정이 되게 될 거고, 자, 내일과 모레 그리고 화요일 그리고 삼십일 일날 이십 강 경기가 준비가 되거든요. 어, 진이호, 자, 우주공항 전진해서 지었어요. 어, 화염차 드랍을 하겠다는 생각인데, 자, 첫 사도로 앞마당 멀티 가져가지 못하게 하고, 자, 이게 진이호 선수는 아쉬울 게 하나도 없어요. 뭐 지더라도 많은 시청자분들이 아, 당연한 결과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장현우 선수가 오히려 더 긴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장현우 선수가 만약에 한 경기라도 패하게 된다, 아, 요러면 <laughs> 아, 상상도 하기 싫은데요. <laughs> 어... 자, 그래도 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끝까지 경기는 해봐야 아는 거고. 자, 장현우 선수의 첫 번째 예언자, 오진우 선수의 본진 쪽으로 향해 가는데요. 자, 화염차 내기 드랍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 예언자로 피해를 받더라도 자, 오진우 선수도 요 화염차를 이용해서 자, 탐사정을 끊어주면 됩니다. 자, 하지만 미리 대비하고 있고, 자, 화염차 어, 약간 아쉽긴 한데 어, 그래도 화염차가 나름 준수하게 잘 끊어주고 있습니다. 어, 예언자도 건설 로봇 야, 생각보다 많이 잡지 못했고, 어, 장현우 선수가 탐사정 아홉 개나 잘렸는데요. 자, 이후에는 삼일일. 자, 진이오. 자, 탱크를 생산하지 않고 이 불사조와 예언자 조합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사이클론의 비중을 좀 더 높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까지는 경기 운영 잘하고 있습니다. 자, 사도세기 안쪽으로 들어가서 자, 건설 로봇 자, 끊어주기 시작하는데요. 자, 확실한 거는 예언자로 별 피해를 주지는 못했지만 이후에 이 삼, 사도로 자, 생각보다 많은 건설 로봇 그리고 앞마당 멀티 자원을 채취하게 못하게 만들었던 거는 굉장히 좋은 움직임이에요. 어, 장현우 선수 오진우 선수보다 더욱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에서 진짜 만약에 패하게 된, 진짜 만에 하나라도 패하게 된다? 자, 이러면 굉장히 많은 시청자분들로 하여금 어, 맹비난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쉬운 게 전혀 없는 자, 오진우 선수 그냥 본인의 플레이를 하면 되거든요. 자, 한 경기라도 잡아내면 어, 그거는 완벽한 득입니다. 알리굴락 박물관의 박제. <laughs> 자, 벌써부터 장현우 선수의 패배를 직감하고 있는 시청자분들께서는 굉장히 어, 흥분 상태에 다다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자, 어? 어, 타이밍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자, 하지만 자, 불멸자.
자, 불멸자 두 기가 갖춰져 있는데요. 자, 양쪽으로 푸시를 한 공격이라 이 불사조로 탱크 들어올리고, 자, 나머지 잔여병력 끊으려고 하죠. 아, 불사조 다 잡았지만, 자, 추적자 불멸자가 살아남음으로써, 자, 이번 경기 굉장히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자, 가진 게 많은 사람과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의 경기. 자, 첫 번째 경기 지지. 자, 장현우 선수가 승리를 거두고 일 대 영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laughs> 자, 돌아가 진이요. 자, 장현우 선수, 자, 완벽한 경기 운영. 뭐 상대방의 진출 병력이 있을 거라고 예상을 했고 깔끔하게 수비를 해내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고요. 자, 이제 양 선수의 두 번째 경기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장현우 선수와 진이호 선수의 자, 두 번째 경기는 라이트 쉐이드, 쉐이드입니다. 경기 만나보시죠. 고고싱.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진영 라이트 쉐이드 다섯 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장현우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그리고 현재 보이시는 진영 라이트 쉐이드 열한 시에 위치한 녹색 테란 진이호 선수의 진영입니다. 이 엠엠알 정도가 한, 한 일, 이백 점 정도 차이면 그래도 뭔가 변수를 만들 수 있고 어떤 전략적인 승부수 걸어주면서 뭐 충분히 경기를 따낼 수 있기는 한데, 자, 거의 한 천오백 점 정도의 차이가 벌어지면, 자, 이거는 장현우 선수가 생각했을 때 아, 이, 아, 내가 이거 해야 되나? 약간의 자괴감이 <laughs> 빠질 수도 있어요. <laughs> 아, 내가 이 경기를 꼭 열심히 해야 되나? 또 열심히 안 했다가 만약에 패하게 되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알리굴락 이런 데 박제를 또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오진우 선수가 지금 다른 계정이 오천육백이라고 합니다. 엊그저께 제가 봤을 때 오천백이었는데, 어, 다른 아이디가 또 있나봐요. 오천육백 정도 어, 유지를 하고 있으면 한, 어, 천 점 정도 차이가 나는 거겠죠? 어, 진이호 선수에게, 어, 최근에 패했다. 어, 그러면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자, 그래서 장현우 선수가 더 뭔가 집중하면서 경기를 하는 느낌이죠.
자, 첫 번째 사도 나왔고요. 아니 근데 진짜 진이호 선수가 기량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과거에는 막 사천 한 육백에서 팔백 정도에서 계속 왔다 갔다 했다면, 자, 근래에는 오천 점 이상을 계속 유지를 해주면서 게임에 대한 이해도 개념이 생긴 것 같아요. 아, 뭔가 새로운, 뭐 한국에서도 뭐 새로운 프로의 바람 좀 불어서 좋은 뭐 대회들도 유치가 되고, 아, 뭐 뭔가 새로운 선수들의 유입이 있으면 자, 게임은 발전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천이십일 년 지에스엘 어, 로열 로더를 향한 양선수, 아니 양선수가 아니라, 아, 진이호 선수의 현재 장현우 선수와의 경기. 자, 장현우 선수 이번에도 불사조를 준비합니다. 자, 사신 안쪽으로 들어가고요. 자, 사도두기로 건설로봇 커팅까지. 자, 일단은 양 선수의 사자 돌림, 어, 사자 조, 뭐 직업이 좀 뭐 좋은 게 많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자, 사신과 사도도 자, 역시나 스타투에서도 좋은 유닛으로, 자, 초반에 좋은 유닛으로 자, 견제 및 피해까지 동시에 줄 수 있는 상황이죠. 어. 어, 진이호 선수 이런 실수는 좀 좋지 못한데요. 자, 장현우 선수도 인구수가 좀 막혔습니다, 방금. 자, 그만큼 진이호 선수의 포스에 어, 약간은 기가 눌릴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죄송합니다. 자, 불사조 두기. 자, 계속 자, 정찰하고 있고요. 자, 진이호 선수가 노리고 있는 거는 이거 뭐 투 탱크에서 삼 탱크 정도 타이밍 갖추었을 때 한번 진출을 해보려고 하는 건지, 일단은 원 탱크 생산하고, 오, 사이클론입니다. 탱크가 아니라. 자, 아무래도 이 불사조의 존재를 확인했기 때문에 자, 대략적으로 거사조를 준비하겠다라는 것은 예측을 할 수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자, 경기 초반 건설로봇 차이 사십사 대 삼십사. 자, 확실히 장현우 선수가 앞마당 멀티 최적화 타임도 빠르고, 자, 지게 로봇으로 쫓아가고 있지만, 자, 건설 로봇과 탐사정의 차이가 좀 많이 벌어져 있긴 해요.
자, 불사조 뒤쪽으로 돌아가고, 자, 장현우 선수, 자, 그래도 자, 뭔가 이 어느 정도 실력의 갭차가 느껴진다고 하면 대부분의 선수들이 좀 그 초반에 경기를 끝내려고 생각하다가 아, 막히면서 변수를 제공하는데, 지금 장현우 선수는 완벽하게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상대방이 아무리 아마추어라고 하더라도 한 경기도 내줄 수 없다. 뭐 다른 선수들과의 경기를 위한 워밍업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자, 진이호 선수가 현재까지는 삼 일일에서 병력을 계속 짜내고 있고, 아, 공격력 업그레이드는 아직 눌려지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밤까마귀, 어, 자, 이거 밤까마귀가 잡히면, 아, 진이호 선수 이거 한 타임 잡고 나갔을 때 거신 있으면 방해 매트릭스 걸어주면서 뚫었어야 되는데, 자, 밤까마귀가 잡힘으로써 아, 좀 애매한 포지션이 되어버렸어요. 자, 이러면 세 번째 사령부 지어주고 뭐 진출을 하든가 해야 되는데, 자, 그냥 오병영입니다. 자, 진이호, 자, 아예 그냥 해병 짜내기 돌입하고 있거든요. 자, 불사조 계속해서 살펴주고, 자, 해병과 탱크 사이클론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순수 병력의 양 자체는 비슷한 것처럼 보이지만, 자, 조합면에서 자, 이쪽에 거신이 갖춰지고, 자, 열광선 사거리 업그레이드도 잠시 후면 완료가 된다면, 자, 요거는 자, 막히는 순간 경기가 뭐 거의 끝났다라고 보는 게 맞거든요. 자, 건설로봇까지 대동해서 자, 장현우 선수에게 자, 지지를 받아내겠다는 생각인데, 자, 거신이 두 개나 갖춰져 있고, 자, 탱크가 시즈 모드 한다고 하더라도 불사조로 들어올릴 수 있는 상황이에요. 자, 오진우, 자, 해병들, 자, 전진해서 달려오다가, 자, 거신에 굉장히 많은 병력들이 잘려버렸고, 자, 바이킹이 온다고 하더라도 불사조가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일 점 사로 거신을 노려주는 거는 지금 당장은 힘들 수 있죠. 자, 달려갑니다. 불사조로 탱크 들어주고요. 아, 오진우 선수의 해병들이, 자, 진짜 그냥 엄밀히 말하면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잡혀버렸어요. 지지. 자, 장현우 선수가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고, 자, 이 라운드 진출에 성공하게 됩니다.
어, 테란 누구죠? 라고 하셨는데요. 그냥 아마추어 테란입니다. 네. 자, 그래도 끝까지 지지 well play. 자, 수고하셨습니다를 치면서 자, 장현우 선수에게 깨끗하게 패배를 인정한 오진우 선수였고요. 자, 이제 다음 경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고 있는지. 자, 전태양 선수와 히로 선수가 경기를 준비하고 있고, 자, 사이안 선수도 아까부터 경기를 뭐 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 이쪽은 배제를 하더라도, 자, 주성욱 선수도 대기하고 있고, 자, 오늘 선수분들이 그렇게 많이 참가를 하진 않았기 때문에 자, 어떤 경기가 준